우와, 부엉이 언니 머리 빠졌다.
야, 봐봐. 야, 내 머리 뽑힌 거 보여?
나도 머리 뽑혔어. 나 이거 마세요.
있던 식당 앞이요?
네.
제가 핸드폰 위치 봐요.
네네.
1, 2, 3. 피나는 거 보이냐?
그거 나는 유튜브 정지돼, 바보야. 어머!
우선 구급차 한 대 불러줄래?
어머! 저도 불러주세요. 뼈가 나와가지고.
네가 스스로 나락을 가는구나.
누가 날아가는 거지. 저보고 특수폭행 범죄자라고 이렇게 취급하시던데 방송 키고, 이거는 제가 허위사실로 명백하게 고소하겠습니다. 어린이한테 고 어? 무슨 폭행으로 이렇게 밀고 가는데 그쪽이 혼자 방송 꺼져 있을 때 머리채 이렇게 소주병으로 깰지 휴대폰으로 깼을지 어떻게 알아요? 그쪽이 제 앞에서 야구르지 까꿍 같은 드립쳐가지고 그 이상한 방송하길래 제가 그쪽 휴대폰 주먹으로 내려쳤어요. 그래서 그쪽도 이 제 휴대폰 때렸잖아요. 그래서 제 휴대폰 어두워졌죠. 우선 그거부터 쌍방이에요. 아시겠어요? 그 피를 왜 나는지 저한테는 물어보지 마세요. 그리고 연우마리아님, 제 남편한테 전화하지 마세요. 고소하기 전에 상간녀로.
전화? 상관요? 더 해줄게. 더 해줄게. 해봐. 어, 쫄아 쫄.
전화하지 말라 했는데 왜 제 남편한테 꼬리치세요? 저 이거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거 고소해야겠어요, 진짜. 왜 제 남편한테 꼬리쳐요? 아, 피 그거 뭔지 몰라요. 그거 케찹이겠죠. 그거 케찹이야, 케찹. 야! 내가 그 사람 휴대폰을 카메라를 있잖아. 방송하는 카메라를 내가 그 사람 얼굴로 때린 게 아니라 내가 휴대폰을 이렇게 밀쳤어. 삼각대랑 이런 게 밀쳤어. 근데 그 사람도 하면서 내 휴대폰 이렇게 밀쳤어요. 그래서 내 휴대폰도 꺼매졌고 그 사람 휴대폰도 꺼매졌잖아. 소리밖에 안 들었잖아. 어? 그 사람이 갑자기 화면 안 보이시게 갑자기 케첩 사와가지고 얼굴에 뿌렸을지 어떻게 알아요?
그리고 어? 너 법박 잘 봤다 이 어? 같은 애 안 되겠어? 안 되니까 그냥 어디 같은 야. 어? 네가 로만 지가 똥인지 된장이 맞춰주니까 존나 진짜 아 하고 싶네. 야, 얘네 집구석 어디야?
미안한데 내 남편 인기 많은데? 아, 연우마려가 저희 집에 온다고요? 이거 고소해.
어디 진짜 되도 않는 것들이 리가랑 술이나 처먹으면 개또라이들. 어? 왜? 왜 거기서 벗다가도 안 되니까 여 겨와가지고 한다 씨발 보고 사기 다니네. 어? 사람 대가리 피 질질 나게 하고 뭐? 자 같은 애. 네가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해? 어? 법이 그렇게 뭐야? 법이 네가 뭔데? 네 평상시에 음주운전하고 사람 했잖아. 야!
세자야, 세자야, 너 내가 가지고 있는, 야, 너 옛날 로미한테 어떻게 했어? 어? 방송에서 싸대 때리고 이 개가 너 내가 그 가만 봐주니까 웃겨? 그리고 너 나한테 성드립 한 거서부터 너 내가 다 쳐넣어줄게. 내가 했잖아! 내가 30개 내 영상 다 해줄게. 어디 어디 하는 것들 둘이 붙어갖고 어디 쪽쪽 빨고 더러워 죽겠네. 진짜 냄새 존나 냄새 다 참아준대? 어? 하긴 뭐 그년도 냄새 존나.
진짜 상간녀네. 이거 안 되겠네. 내가 전화하러 오지 말라 했지. 내 남편 뺏으려고 우리 집까지 온다고?
네, 협박.
이거 협박죄 플러스 추가! 상간녀 이거 진짜 크게 고소할게요. 개팬다 했다고? 너는 그냥 로몽순이랑 맞짱 까고 와. 저 고소 안 할 거면 그냥 맞짱 까죠. 언니가 고소 안 한다면 제가 맞짱 까드릴게요. 언니 저랑 야차 떠요. 그러면 신고 안 할 거면은 야차 떠요. 그러면. 니 내 욕했네? 너 고소할게.
법도 모르는 법법법 그렇게 법 잘하는 네가 지금 고소권으로 벌금 낸 거 그게 몇 건이냐? 야차 씨 나와! 개가 나도 있잖아. 너 있잖아. 카메라 치운 다음에 너 카메라 치운 개같이 팬 다음에 너 줄게. 야, 둘 다 나와 씨. 야, 존나 둘 다 나와. 맨날 야 카메라 앞에서 막 따다따다 거리고 진짜 막상 가잖아? 쫄아갖고 같은 애네 아까도 쫄아갖고 아 내가 싫다 라고 자빠졌네. 부부 사기단 같은 것들이 씨. 너 옛날에 뭐 했는데? 어? 네가 너 뭘 한다고 나를 어디다 대고 그 더러운 입으로 나를 언급을 해. 이 어? 그 뼈가루 소리 듣는 새끼인데 어? 뼈가루 소리 듣고도 야 그 욕하는데 다음날 사랑한다고 사진 올려놓은 꼬라지 보잖아?
무릎 빨고 아이고.
너는 지금 오른쪽에 막 피 냈지? 나는 있잖아. 너 어떻게 하는지 봐봐. 나 있지? 어? 이성 일잖아? 앞뒤 안 보여. 야 이거야. 근데 키스한 거는 솔직히 해.
갑자기 이렇게 당황하는데 어떻게 이거.
그래 네 솔직히 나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내 야 너 걔네 집 알지?
아,
알아 몰라?
나?
알아 몰라?
나 모르는데.
너 그때 갔잖아. 니 걔네 집에 있다가 문 부셨잖아. 걔네 집 어디야?
근데 우리 집 주소를 고소해? 우리 집 주소를 왜 유포해? 네가 뭔데? 누구나 하나 더 알려줄까? 너 성추행으로 고소 하나 더 들어갔다. 너 성추행으로 내가 고소건 하나 더 넣었어. 알았지? 성추행으로 너 고소했어. 알았지? 방송하라고 그랬지. 내가 집 주소 유출하라고 했어? 유출해. 유출하라고.
야 세자야 카톡 까줄까? 니 나한테 비굴비굴하게 나한테 누나 죄송해요.
유출하래요.
어?
주소 주세요.
아 주소.
유출하래요.
아 뭐라고?
유출하고, 어?
유출하래요. 자기네 집 주소 유출하라니까.
아 유출하라고 했어.
네, 주소.
확실해요?
네, 확실해. 지금 방금 들었어요.
야 나 아까 피 터지는 거야. 눈이 돌아가지고 나 진짜.
의리 있네. 여러분만.
아니 의리가 아니라 네가 누굴 건드려
우리가 아니라 자기 크루원이잖아.
아니, 맞지.
지금.
그러니까 그냥
어?
아니 크루원 수장인데 당연히 수장이 나서야지 이건.
의리지, 그게.
야 네가 누굴 건드려 이 개가.
맞지. 맞아. 근데 여러분들 진짜 맞아.
아! 씨!
고소 빨리 해. 너 빨리 해, 개새끼야. 네 고소권 내가 다 해줄게. 너 나 고소 못하면 죽어? 근데 찐으로 카메라를 치우고 쳐 때리고 그 다음에 뭐? 내가 사람 게 뭔지 알아? 그럼 죄송합니다 얘기를 했었으면 내가 이해를 해. 근데 거기서 조사하는 거 보니까 뭐라고? 뭐 했어?
자해를 하고.
야 진짜, 야 니네는 그냥 방송하지 마. 같이 옆에서 니까요. 이게 네가, 야 그게 네 마누라를 위한 거니? 하긴 음주운전 해갖고 사람 죽일 뻔한 것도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건데, 야 제정신 아니야 니네. 내가 진짜 방송 안 킬라 그랬거든? 근데 하는 짓거리가 그 와중에 있잖아. 방송 켜갖고 지 술 깔아놓고 거기서 웃으면서 뭐 상관, 야 너 재밌냐? 그래놓고 증거가 없다고 딱 하는데, 그럼 대한민국 뭐 법이 뭐 증거 없으면 사람 다 막겠네? 너 진짜 조심해. 너 여기 왔다가 내 눈가를 끼잖아? 너 언젠간 오겠지? 아 쫄아갖고 못 와? 내가 카메라 치운 다음에 너 똑같이 너 피, 너 똑같이 조져줄게.
어차피 너 신고 들어갔어. 세자가 얼마나 무서운 일인 줄 알아? 어? 얘 휴대폰이 6개야.
아, 나는 이제 다시는 만날 생각 없고요.
그걸로 지 방송할 때 있지.
그냥 꺼지라고 하세요.
자기 욕할 것 같은 애들 있지. 휴대폰 다 방에 넣어놔가지고 싹 다 화면 녹화. 남편이 이렇게 있는 적 한 번도 없거든? 내가 뭐 사고 칠까봐 지금 앞에 있는 거야 그냥. 어? 방송하지 말라 했어. 나 사고 칠 것 같아서. 근데 내 남편 나 지켜주는 거야. 오빠 그냥 우리 임신하자. 결혼했고 임신할 거야. 그냥 여섯 명 나. 임신할 거야. 나 임신할 거야! 섹시해. 그래, 잘생겼잖아.
나 원래 새 걸로 이렇게 방송 끼고 나 진짜 이 정도는 처음이거든? 고소들이 그만하고, 야 고소 당하기 전, 고소는 당연히 할 거고 니네 한 행동에 대해서는 책임지세요. 그런 것들이 맨날 허구한 날 커뮤니티 일기나 그만 쓰고 병이야. 어? 네 일기 쓰려면 맞춤법이나 똑바로 써 병이야. 야 사진 좀 그만 바꿔 내 새끼야.